안녕하세요, 빡쌤이에요. 첫 번째 시간에는 핸들 그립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 시간에는 상체 포지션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이번에는 무브먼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뚜르 드 프랑스에서 많은 선수들이 다이나믹한 페달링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그것이에요. 따라서 선수들이 사용하는 세 가지 움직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움직임은 페달을 밟아서 생기는 반작용으로 만들어지는 상하 움직임이에요. 리바운드라고도 할 수도 있고 바운스라고도 할 수 있어요. 상체를 이용을 해서 페달에 체중을 실어주는 바로 그 움직임이에요. 두 번째는 페달을 밟을 땐 오른쪽 왼쪽을 번갈아 가면서 밟게 되는데요. 밟으면 밟은 쪽으로 자전거는 기울고 기운 쪽으로 핸들이 틀어지게 되어 있어요. 이 움직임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는 거예요. 다음 움직임은 상체의 무게중심을 밀었다가 떨어지는 낙차를 이용을 해서 하는 전후 움직임이에요. 앞뒤 움직임인데 핸들을 밀었다가 떨어지는 이 힘을 이용을 한 페달링이에요. 정말 중요한 것은 자전거는 페달을 밟을 때 생기는 파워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다양한 힘들을 활용할 수 있어요. 낙차를 이용을 해서 위치 에너지를 활용을 한다거나 자전거의 비틀림을 이용을 한다는 것이 바로 그것이에요. 용도에 맞춰서 자전거 움직임이 상하, 좌우, 전후로 나누어지는데 이것들을 한꺼번에 몰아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회전 움직임이 바로 그것인데요. 여러분들 수학 시간에 보았었던 그 무한대 표시로 만들어지는 움직임이에요. 좌우로 움직이고요, 위아래로 흔들리고, 그리고 앞뒤로 무게중심이 움직이는 것에 의해서 자전거는 계속 꼬불랑꼬불랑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이 움직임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에너지의 합을 맞출 수 있다면 더 많은 에너지를 몰아줄 수 있어요. 모든 역학적인 움직임은 작용, 반작용, 회전, 역회전이 있고요. 에너지를 감쇄시키는 힘이 있고요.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힘이 있어요. 에너지를 강하게 만드는 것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때 에너지가 더 강해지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지만 강해지는 방향의 반대로 움직이는 것으로 카운터 펀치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올 때 때리는 것이 바로 그 움직임이에요.
밟힌 반대쪽으로 몸을 비틀어주는 움직임도 바로 같은 맥락에서 볼 수 있는데, 밟고 밟고 같은 방향으로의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지만 밟는 반대쪽으로 틀어주는 움직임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상체의 움직임은 페달링의 용도에 맞춰서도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hammering 계열로 위에서 누르는 페달링이 바로 그것이고, 그에 따른 상체의 반작용이 위아래로 나타나는 거예요. 다음은 X자로 움직이는 건데, 무릎이 올라오면서 어깨가 떨어지면서 만들어지는 움직임이에요. 이 움직임은 떨어지는 힘과 올라오는 힘의 반작용을 활용한 것인데요. 매우 효율적인 움직임이 만들어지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테일피시처럼 타임 트라이얼을 하는 선수들의 물고기처럼 움직이는 바로 그 동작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또 하나는 초반에 강력한 힘을 만들어내거나 아니면은 급한 uphill에서 힘을 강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좌우로 흔드는 움직임이에요. 이 움직임은 두 가지로 만들 수 있는데, 자전거보다 상체의 움직임을 더 많이 만들어내는 것이 한 가지가 있고요. 상체의 움직임은 아래로 아래로 낮추면서 자전거를 좌우로 비틀어서 같은 맥락의 힘을 만들어내는 좌우 움직임이 있어요. uphill에서 볼 수도 있지만 피니시 라인을 앞둔 스프린트 전력 질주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바로 그 움직임이에요. 상하 움직임과 앞뒤 움직임이 있는데, 앞뒤 움직임은 자전거를 당기고 밀어서 만들어내는 상체의 위치 에너지 변화를 자전거 페달에 옮겨 두는 거예요. 이 움직임을 잘 만들기 위해서 핸들 그립 잡는 방법과 팔꿈치의 역할, 그리고 상체 포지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포지션에 따른 움직임을 응용한 페달링에 대해서도 알아봤어요. 여러분들의 안전한 그리고 즐거운 라이딩을 위해서 저 빡쌤이 함께 했어요. 감사합니다.